할렐루야. 예, 이 아침에 예레미야 이십이 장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 어제 말씀할 때 함께 연결되어지는데 유다의 집안, 그러니까 왕, 왕의 후손들, 다윗의 집안이죠. 예, 유다의 왕가에 대하여 경고하시는 것. 다시 말하면 언약하는 백성, 언약의 백성에 대하여 경고하시는 것이다. 언약의 백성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함에 대해서 하나님 경고하신다. 그래서 언약의 백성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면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십이 장 일 절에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는 유다 왕의 집에 내려가서 거기에서 이 말을 선언하여 이르기를 다윗의 왕위에 앉은 유다 왕이여 너와 네 신하와 이 문들로 들어오는 내 백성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했습니다. 들을지니라 이 말은 듣지 않고 있다 이 말이죠. 삼 절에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하는 자의 손에서 건지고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거나 학대하지 말며 이곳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했습니다. 그러면 이 말씀들이 구원에 관한 문제냐, 그런 뜻이 아니죠. 이 지금 언약에 너희와 언약을 세우고 너희를 왕의 어, 집안으로 그 약속을 어, 세웠는데 너희 이것을 지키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망한다. 근데 뭐, 왜 망하냐? 구체적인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너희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 압박하는 자의 손에서 건지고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거나 학대하지 말며 이곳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무슨 말씀이냐면요, 말씀을 듣지 않는다. 다시 말해서 삶이 말씀에서 멀다 얘기죠. 사 절에 보시면 너희가 참으로 이 말을 준행하면 다윗의 왕위에 앉은 왕들과 신하들과 백성이 병거와 말을 타고 이 집문으로 들어오게 되리라 했습니다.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어제도 이제 생명과 사망의 길이 너희 앞에 있다라고 하셨죠. 근데 결국은 너희가 어떻게 된다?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어, 포로를, 포로로 살 것이고 너희의 그 받은 축복들이 다 쏟아지게 될 것이다. 그걸 경고하셨습니다. 근데 결국은 그들이 쫓겨나고 시드기야의 그 앞에서 자식들이 죽임을 당하는 것을 보게 되고 눈이 뽑히게 되는 그 비참함을 당하게 되는 겁니다. 뭐요? 그 결국 하나님 말씀 듣지 않습니다.
하나님 그러면 어, 우리를 어, 바벨론으로 끌고 가기 위해서 작정하셨냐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게 이제 단순히 보면 짧은 시대적 예정인데 우리 이스라엘 백성을 그럼 유대로 유다 백성들을 그 바벨론으로 끌려가도록 끌고 가도록 하나님 작정, 작정하셨느냐 그렇게 생각하겠죠. 근데 결국 누가 그렇게 하느냐? 이 백성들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에 청종하지 아니하고 그 삶이 정의와 공의에서 멀고 가난한 자들 압제하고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 된 자 이방인들을 돌아보지 않는 그런 삶으로 하나님 말씀을 결국 벗어난 삶으로 살았기 때문에 결국 그들은, 그들이 그러한 일들을 당하게 된다라는 거죠.
아멘.
누가 그렇게 사느냐? 우리가 그렇게 사는 겁니다.
아멘.
구원을 받았으니까 그럼 하나님 말씀을 듣지 말아도 않아도 되느냐? 아니요. 우리가 구원을 받았으니까 오히려 더 하나님 말씀 안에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지금 시대가 악해지니까 대한민국 사람이다. 자기가 대한민국 국민이고 권리는 막 주장을 하는데 권리는 막 주장하는 거예요. 내가 어 백성인데 내가 어 이 나라 어 국민인데 나도 세금을 내는데 이렇게 하면서 자기들이 조금만 뭘 당하면 이 피해를 나라가 다 보상하라 이런 소리들을 많이 하지만 그 백성으로서 백성답게 살아가는 데 대한 그런 의무를 다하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어요. 우리가 대한민국 국민임이 자랑스럽다면 거기에 합당하게 살아야 되는 것이고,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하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으셨으니까 우리는 죄를 지어도 된다.
아멘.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그 은혜에 감사해서 죄를 지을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더 말씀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죠.
아멘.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삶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고 말씀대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 십사 절에 보시면 그가 이르기를 내가 나를 위하여 큰 집과 넓은 다락방을 지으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창문을 만들고 그것에 백향목으로 입히고 붉은 빛으로 칠하도다 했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구체적으로 사람들의 이름을 거론합니다. 십 절에서는 살룸 왕에 대해서, 십삼 절에서는 여호야김 왕에 대해서, 그 앞에 이십일 장에서는 시드기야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다 여기 왕의 이름들을 다 불러가면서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눈앞에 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경고가 눈앞에 왔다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되느냐?
결국 망한다는 거죠. 근데 십사 절에 보시면 그가 이르기를, 이 여호야김 왕이 뭐라고 하냐, 자기가 말하기를 내가 나를 위하여 큰 집과 넓은 다락방을 지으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창문을 만들고 그것에 백향목으로 입히고 붉은 빛을 칠하도다 했습니다. 꼭 누구의 말 같습니까? 어떤 부자의 말과 같은 겁니다. 풍년이 되니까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고 자기를 위하여 곳간을 짓겠다라고 하는 인생과 똑같다는 거예요. 그 주신 일을 기억하지 못하고 자기에게 일어난 결과만 가지고 보는 거죠. 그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지 못하고 내게 있는 것이 다 내 것이다 생각하는 거죠. 근데 우리 인생이 그렇게 살아요. 앞만 보고 가죠. 앞만 보고 가죠. 근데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고 거기서 감사해야 되는데 결국 자기를 위한 집을 짓는 겁니다.
아멘.
이 부자의 어 부자야, 내 이 밤에 하나님께서 내 영혼을 걷어가시면 이 모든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주신 이가 여호와시고 취하신 이가 여호와신데 그 하나님 말씀 못하는 인생이 이와 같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이 여기 누굽니까? 이스라엘 왕들이, 유다의 왕들이, 하나님의 언약으로 세워진 왕들이 그걸 하니까 백성들은 오죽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를 이 삶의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우리 인생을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가 선택하고 결정할 수 있는 큰 고난으로 주셨습니다. 우리 왕위를 어떻게 쓸 거냐? 자기 영광을 위한 왕위로 쓸 거냐? 자기를 위한 삶으로 나아갈 거냐? 주신 이가 하나님이시면 내 삶을 더욱 하나님과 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멘.
십오 절에 내가 백향목을 많이 사용하여 왕이 될 수 있겠느냐? 내 아버지가 먹거나 마시지 아니하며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때 그가 형통하였었느니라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형통할 방법을 가르쳐주는 거죠. 네가 형통한 이유가 뭐냐? 네 집안에 그런 부가 있는 이유가 뭐냐? 네 아버지가 그래도 공의와 정의를 행했지 않느냐? 근데 너는 왜 공의와 정의를 버리고 너를 위하여 집을 짓는데 혈안이 되어 있느냐? 십팔 절에 보시면 후반절에 그를 위하여 슬프다, 주여 슬프다, 그 영광이여 하며 통곡하지도 아니할 것이다. 여호야김이 죽어도 백성들이 그를 위하여 통곡하지 않는다. 그 여러분 믿음으로 살아서 하나님 부르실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게 되면 이 땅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정말 믿음으로 살았구나 하고 슬퍼하며 어? 우리와 함께 더 있으면 좋겠, 좋았을 것인데 그런 사람, 사람들이 되어야 되고 그런 삶을 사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 있지 아니하니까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땅에 떨어지는 거죠. 이게 뭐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 욕한다고 하나님의 영광이 떨어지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야 될 그런 삶을 살지 못하니까, 빛의 자녀들이 빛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진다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 원하신 말씀대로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이십일 절에 내가 평안할 때에 내가 네게 말하였으나 내 말이 다 나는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나니 내가 어려서부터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 내 습관이라. 자, 이 예루살렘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 하나님의 탄식이요. 예레미야를 통해서 예루살렘에 말씀하신 하나님의 마음이요. 하나님의 마음이 뭐냐? 네가 어렸을 때부터 내 말을 듣지 않더라. 내가 너에게 계속 말씀을 가르쳤고 선지자를 보냈고 목자들을 보냈는데 네가 말씀 듣기를 싫어하더라, 이 말이죠. 제가 보면요, 영적으로 상태가 안 좋아지고 자기 생각들이 많이 올라오면 말씀을 잘 안 들어요. 말씀에 순종할 마음들이 별로 없어져요. 참 안타까운 거예요. 제가 때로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이 말씀을 잘 지키고 말씀대로 살려고 하고 말씀 앞에 서려고 하면 저에게 떡이 생깁니까? 밥이 생깁니까? 제가 뭐 돈이 생깁니까? 그런 얘기들 해요. 여러분의 영혼, 자기 영혼을 위해서 그 하나님 앞에 이미 구원받은 자라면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 원하신 대로 살아야 된다라는 거죠.
아멘. 아멘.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자녀인 줄 안다면 부모의 말을 듣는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인 줄 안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아멘.
제, 자기 생각대로 사는 사람들을 청산하고
아멘.
우리가 평생 훈련해야 될 것, 그게 뭐냐 이렇게 묻는다면 자기 생각을 내려놓는 거예요.
아멘.
이게 잘 안 돼요. 자기 생각대로 살아요. 오늘 하루도 자기 계획대로 살아가요. 오늘 하나님 인도하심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